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쪽 <laughs> 부산 지역도 소식 한번 전해볼게요. 생각보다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았습니다. 요 위에 차광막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햇살이 굉장히 쾌청하고 좋았어요. 근데 이렇게 바람은 아직은 아주 이렇게 시원하게 불어주고 있습니다. 네, 간간히 불어요. 계속 부는 게 아니라. 그리고 조금 전부터 이렇게 이제 먹구름이죠. 여기 저렇게 쾌청한 하늘이었다가 좀 전에 에메랄드빛. 근데 이 먹구름이 지금 살짝 이렇게 옥상에 있어서 제가 이제 바로 그 옥상에 올라와서 이 차광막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먹구름이 몰려와서 제가 조금 느긋하게 여유를 가지면서 아이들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먼저 그 1층에 키 큰 관엽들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게 넘어지고 뭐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정리한 걸 다시 밖으로 빼서 진열을 다 시키고 또 마당 청소도 조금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1층에 다 해놓고 그리고 이제 옥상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먹구름이 있으니까 또 아이들 뭐 그렇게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걱정이 조금 되는데 이 먹구름이 또 <laughs> 이렇게 와 다 있으니까 너무 좋죠. 와, 세상에 정말 그 어제와 오늘의 그 차이가 간극이 너무 커서요. 정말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컨디션이 조금 회복이 되려고 하는 그런 즈음이라서 제가 몸을 정말 아끼고 있었습니다. 예, 움직이고 활동하는데 제약이 조금 따를 정도로 컨디션이 다운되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몸을 조금 아껴가면서 최대한 조심조심 움직이면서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상황을 보니까요, 대충 봤어요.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이렇게 카메라 아래에서 또 보면 되니까 대충 훑어보고 가니까 크게 문제점도 없고 바람이 생각보다는 <laughs> 제가 그 겨울을 좀 몇 해 겪다 보니까 그 바람 세기가 겨울하고 조금 그거보다 조금 강도가 높았다면 높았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주 짧은 시간에 그게 지나갔어요. 그래서 얼마나 다행인지 뭐 하나도 넘어지고 깨지고 뭐 그런 아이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미리 또 단도리를 다 해놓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 저기 난간 높이에 이 난간의 도움을 저는 상당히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저기 통풍이 조금 힘들어서 무름으로 많이 가지만 저기 물탱커 벽이 있어서 또 많이 도움을 받고, 어제 여기 건물 <laughs> 요 건물 요거 하우스 건물에다가 <laughs> 네, 약간 웃음이 나오죠. 이 케이블 타이 묶어주신 할아버님 <laughs> 보고 있으니까 또 웃음이 나오네요. 이 건물이 휘청할 수도 있었는데, 네, 할아버님 케이블 타이 때문에 또 무탈하게 <laughs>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아유, 네, 이웃님들이 참 좋아요, 사실은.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맑고 좀 깨끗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올리기 직전이죠. 이제 서서히 또 아이들 올리면서 이게 뭐 청소해 가면서 올려야 되는데, 이제 약간, 네, 조금 몸이 안 따라줘요. 그래서 이제는 요 위에만 진열대에만 올리고 이 보이는 부분만 지금 쓰레기 엉망이죠, 그죠? 요런 것만 조금씩 올리려고 합니다. 이제 조금 보여드리는 부분이 지저분하게 보여도, 이제는 <laughs> 네, 항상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건강이 우선이다 하는 생각으로 조금 바뀌었습니다. 올려놓기 직전에 아이들 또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지금 요 아이는 금방 저쪽에, 네, 테이블 밑에다 놔뒀었는데, 요거 지금 꺼내서 여기 올려놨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빗물을 먹고 어제 아마 듬뿍 맞았을 건데 너무 맑고 깨끗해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보기에 이 보세요. 요 아이가 블루스카이라는 아이예요. 이제 저 위로 올라갈 건데 블루스카이도 네, 약간 입장을 펼치고 있지만 빗물을 먹고 엄청 <laughs> 튼실하게 보이네요. 네, 도로시란 아이도 그렇고, 아유, 이 서브리기다 교배종. 손이 엉망입니다. 지금 막 청소를 하고 올라왔더니 1층에 이 아이도 너무 통실하게 많이 자랐죠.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색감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고요. 네, 페리 도트도, 이 레몬노즈도, 네, <laughs> 저기 있을 때는 자세히 못 봤는데 요 하엽도 많이 제거도 해주고, 아유, 대충대충, 네, 다 못할 것 같아요. 예쁘죠? 와, 이 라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돌리기도 살짝 힘든 것 같아요. 네, 마디바도 제가 요거 위치를 바꿔놨죠. 네, 빗물 먹고 다 아이들이 조금, 네, 뭐 입장을 펼치기도 하고 아주 다양하게 일단은 보기에는 튼실하게 보여요. 다빈치 코드도 요 틈새 밑에 끼워놨었는데 요거 지금 살짝 빼왔어요. 요렇게 얼굴을 많이 펼치고 있고, 아우, 잠을, 네, 푹 잘 수 있겠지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중간에 계속 잠이 깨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런 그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한 6시 반부터 이제 지나갔다라는 소식 듣고 이 상태 살펴보고 그냥 좀 전에 11시까지 그냥 푹 잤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목소리가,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네, 홍매화가 위에서 보니까 상당히 풍성하네요. 야, 이거 요렇게 풍성하게 바뀌었고, 민경철화도 내려봤었을 때 <laughs> 이렇게 한번 보고 눈맞춤 하면서, 아유, 좀 정리할게. 이 보기에는 네, 얼마 안 돼 보이는데요. 사실은 힘들어요. 굉장히. <laughs> 이게 꺼내고 저기 엉망입니다. 저기 지금 금방 저 수채구맹에 낙엽들, 그러니까 하엽들이 많이 져가 있는 걸 지금 제가 약간 대충이라도 치웠어요. 그래도 뭐 비가 그쳤으니까 묶었던 끈도 좀 풀고, 할로윈 같은 요런 아이들은 목대가 부러질까봐 엄청 걱정했었는데, 아이고 여기 쪼꼬미 아이 하나 <laughs> 나와 있네요. 네, 요렇게 벽 쪽에 있는 아이들도 무탈하게 잘 보낸 것 같고, 여기도 네, 요렇게 조기 이제 두 칸 정도만 내리고, 그죠? 나머지는 그대로 진열을 했기 때문에, 아, 조기 엔젤윙 목대 조금 불안한, 꺾어질까봐. 엔젤윙은 제가 <laughs> 어디다 갖다 놨죠? <laughs> 엔젤윙이 안 보이네. 또 어디 있겠죠, 그죠? 엔젤윙이 아, 저쪽에 할로윈 저 밑에 있어서 안 보입니다. 어디에 어떻게 놔뒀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참 깨끗하게는 보이네요, 정말. 이 바이올렛킨이 계속 물찬 입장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비를 계속 맞췄더니 그런가 봐요. 조금 그렇고 힘들어하는 게 보이기는 보입니다. 이게 네, 비가 계속 왔잖아요. 그래도 뭐 이 정도 네, 아, 네, 요거 견뎌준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아, 그리고 무탈하게 지나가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놀란 게 이 둥근이 비치울 때 꺼내놓고 얼마나 놀랬는지요. 이렇게 대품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이야, 얼마나 <laughs> 놀랬는지 모릅니다. <laughs> 이거 자구네요. 밑에 네, 자구도 달고 있고, 세상에 이렇게 알게끔 모르게끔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잘 자라주고 있었네요. 요런 아이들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생명력도 강하고, 네, 잘, 네, 병충해도 강하고, 그리고 생명력이 강하니까, 그죠? <laughs> 병충해도 강한 거죠, 그죠? <laughs> 아유. 여기는요, 길상천금인데 요거 요렇게 커팅해주고, 얼굴을 보니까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요거 커팅해주고 요거 커팅해주고 그러면 얼굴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처음에 데리고 왔었을 때 아주 엉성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 얼굴을 갖춘 거예요. 와, 요 아이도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네, 나쁘지 않아요. <laughs> 뾰족뾰족한 것 때문에 좀 그랬는데 키워보니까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팔, 네, 오팔 철화도 이 새금이라서 살짝이 매력적인데 좀 지저분하죠. 하엽도 있고 철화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오팔, 네, 새금이 아주 멋있습니다.
요렇게, 아유, 여기는 이제 제자리 다 갖다 놓고요. 대충이라도 이제 올려놓고, 그죠? 아유, 네, 로치 여기 분갈이 새로 해줬는데 뿌리 활착했을 것 같아요. 아, 네. 여기, 네, 박하장도, 뿌리 활착을 좀 한 것 같습니다. 많이는 아닌데 살짝살짝 이 얼굴을 보면 표가 나죠. 요 아이 머니메이커라는 아이는 화상을 잘 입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홍치아도 화상을 잘 입어요. 요런 아이들은 햇빛이 강해지면 먼저 좀 차광을 해줘야 되든지 조금 그래야 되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아우, 나비가 이렇게 또 순간 놀랬습니다. 나비가 날아다녀요. 와. 그리고 또 조금 상태가 안 좋은 이런 아이들은, 안 되는 아이들은, 저기 있는 아이들은 좀 안 좋네요. 상태 보고. 아, 요 아이도 이제 내렸을 때 한번 볼까요? <laughs> 네, 할로윈 요 두 아이 어제 내려놓느라고 이제 옥상에 올라왔다가 제가 영상을 그때 찍고 내려갔었는데, 요 아이가 저기 목대에서 이 머리만 삐죽이 나와서 바람이 이제 휘몰아치면 걱정이 돼서 제가 요거 내려놓고 갔었어요. 이 온돌라타하고 요거 내려놓고 이제 마지막 영상을 찍고 이제 내려갔었는데 무탈하게 잘 견뎠죠. 아, 정말 어제 빗물 듬뿍 묻고요. 얼굴이 막 피어나는 것 같아요. <gasps> 예쁘네요. <laughs> 아유, 그깟 그게 하루를, 그죠? 아, 요 아이도 깜짝 놀랐죠. 대품으로 커서. 패치 핑크도 너무 예쁘다. 색감이 예쁘네요, 확실히. 이 온돌라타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꼬물꼬물한 새순 나오고 있네. 아우, 귀엽습니다. 아유, 너무 귀엽다 진짜. 그리고 약간 힘들어하는 퍼프도 이렇게 보이고, 이제 가을이 되면 좀 예뻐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비가 듬뿍 맞아가지고 조금 안 좋은 아이가 있습니다. 요 아이 지금 뒤에, 아, 처참해요. 이거 보여드리지를 못하겠네. 요거는 조금 안 좋았었어요, 사실은. 근데 적당한 비가 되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과했습니다. 그러니까 힘들어하는 게 표가 나네요. 하월시아 종류는 살아나고 있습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gasps> 식물이 너무, 네, 보기가 좋은 것 같고요. 이쪽에, 아이고, 조금 복잡하네요. 그죠? 요런 아이들도 <laughs> 아, 내렸을 때 한번 보고, 아, 여기 모여져가 있습니다. 햇살이 또 강하게 나오네요. 저기도 저렇게. 아, 너무 예뻐요. 빗물 먹고 저기 <laughs> 시모야마 콜로라타 커팅해 놓은 게 다 날라갔습니다. 와, 저기는, 네, 단의 여왕은 잎장이 막 꺾어져 있고 바람 세기를 아시겠죠? 얼마나 많이 불었는지. 저기는 몇 아이들이 좀 꺾어져 가 있고요. 와, 여기 너무 박화자, 야곱새니가 약간 화상을 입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여기도 새순이 꼬물꼬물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작은 새순 보이세요? 너무 귀엽죠? 이 아이도 네, 물고파 하면 잎장을 금방 쪼글쪼글하게 보기 싫게 만들어요. 근데 이게 빗물 듬뿍 먹고 나면 뭔가 모르게 이렇게 피어나죠. 새순도 꼬물꼬물 나오고. 저희 집에 약간 라울이 조금 잎장을 펼치고 있어서 보기 안 좋았었는데 요 아이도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멋지네요. 와, 이제 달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달구면 다 예뻐지는 아이들이 될 것 같아요. 아유, 이렇게 키 큰 아이들은 다 내려놓고 제가 지금부터 일이 많습니다. 아이고, 여기 도로시 새순 나오고 있네요. 그래도 이거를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부터 차근차근 정리해서 네, 올리고, 네. <laughs> 앞이 깜깜합니다, 사실은. 체력이 그죠? 잘 받쳐줘야 다육이도 키울 것 같아요. <laughs> 한 해 한 해 다릅니다. 한 해 한 해. 아유, 넋두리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이들 잘 지켰다고 먼저 보고를 드리고요. 이제 지금부터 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일이에요. 시간을 후딱 감아서 앞으로 한 2시간 뒤에만 정리가 될까요? 2시간 뒤에가 <laughs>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꼼수가 안 통하죠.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